어, <clears throat> 여러분이 일부 메시지를 좀 주보에다가 할 수 있으면 한 장 더 넣어서 만드는 게 제일 좋은데, 어, 그렇지 못하면 한 장을 따로 빼서라도 주는 게 좋습니다. 거기에 이번 주 메인 메시지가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부 예배드린 Remnant 메시지, 메시지가 있는데, 성경 장절 이 부, 삼 부 이거는 메시지가 너무 길어서 주보를 다 쳤는데, 그러면 주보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 본문을 빼, 뺐습니다. 그 덕분에 장절도 빠져 있어요. 그 성경 장절은 로마서 십육 장 육 절로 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죠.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로 십 절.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뭐냐면 생명운동의 세계화. 자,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만 계속 하다가 엄청 곤란을 당해가지고 사마리아까지 갔어요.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 거기까지는 가가지고 교회가 활성화가 되고 교회가 굳게 섰어요. 근데 아무도 안 가는데 안디옥에 가가지고 어, 또 다메섹에 가가지고 교회를 세운 제자들이 있었죠. 그 중에 하나님이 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세계복음화하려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고 믿으면 됩니다. 안 가요, 절대로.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세계가 있어야 되는데 세계가 없잖아요. 아니, 목사님 내한테는 있는데요. 그건, 그건 정말 기적이 일어난 거고요. 그러면 그거 있으면요, 진짜 기적이 날마다 일상이 될 겁니다. 어, 근데 <clears throat> 안 가니까 하나님이 세계 복음을 할 수도. 그러니까 바울도 아시아만 자꾸 하는 거예요. 아시아만. 아시아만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 생명운동의 세계화를 하나님 계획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를 가고 하냐면 마게도냐 가고, 그리고 에베소를 가고, 어, 그러고는 거기에서 어, <clears throat> 이 이름 없는 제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례를 얻은 교회, 그리고 그 사람들과 함께 내가 이제 진짜로 세계복음화에 로마로 가야 되겠다. 내가 로마도 보아하리라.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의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로마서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런 얘기가 다 나와요. 한번 우리 성경 기왕 말씀이 나왔으니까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이 절 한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뭐라고 나오는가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같이 봅니다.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의 유, 수위를 유의, 유, 유의, 유하다가, 그러니까 뭔 말이에요? 빌립보가 마게도냐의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그러니까 목적이 어디예요? 로마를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로마의 관문인 마게도냐 지역, 그 지역을 복음화하려서 가려고 하는 거예요. 마게도니아는 어, 로마가 로마 식민지인데 로마가 어, 직접 관리를 하지는 유일한 나라예요. 마게도니아. 말하자면 데살로니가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어, 옛날 그 그리스의 황제가 어, 자기 여동생 이름으로 지어주고 그 제국을, 제계를, 제국을 만들었던 그 황제가 세운 아주 중요한 성, 그리고 자기 동생이기도 하고 자기 아내이기도 한 그를 위해서 거기에다가 어마어마한 성을 짓고 거기를 작은 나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거를 로마가 강제로 접수를 하지 않고 그걸 그대로 인정을 했어요. 로마는 그렇게 좀 가슴이 큰 나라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로 가면은 바로 그냥 로마로 직통하는 길이 있어요. 아멘. 배로도 가깝고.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은 바울은 아시아에 갇혀 있었잖아요. 사실은. 맞죠? 아시아를 전도하려고 애썼는데 하나님 계속 이 북서쪽으로 북서쪽으로 자꾸 해안으로 밀어 올리는 거예요. 어디를 가도록? 마게도냐로 가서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을 열도록. 그 내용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바울의 전환점은 생명운동의 세계화입니다. 그러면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이게 있으면 여러분의 삶 속에는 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기적이 일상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내 복음화가 아니란 말이에요. 내 복음화는 당연히 해야 되지, 그거는. 아멘. 아, 편지만 전하는 우체부 아니요. 여러분 자신이 그리스도의 편지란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 비석에다가 하나님이 편지를 썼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인데 누가 그리스도의 향기요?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화라 그래. 화. 아무튼 그리스도 인화, 하나님의 형상화, 하나님의 복음 세계화. 그 화가 안 되면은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역사가 일어나도 나하고는 상관없는 거죠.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아무 역사가 안 일어나도 내 안에 세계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그 목사님은 행복해요. 아멘. 세계 역사가 안 일어나는데 노예로 가 있어도 세계가 요셉 안에 있었어요. 마음 안에. 감옥에 있어도 세계가 요셉 안에 있었어요. 애굽의 총리가 돼도 전 세계가 요셉의 생애 안에 담겨 있었어요. 그걸 보고 내 것이 된 사람이라고 그래요. 한번 따라합시다. 화. 화. 그러니까 화가 되지 않았다. 그럼 참 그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근데 화를, 화를 했다. 개인화, 제자화, 세계화, 아멘, 후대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음. 자, 그냥 제목 보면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뭐를 얘기하는 건지 금방 알 수가 있어요. 어, 바울의 전환점 뭐냐면, 하나님은 바울이 거기까지 생각을 자꾸 못 미치고 아시아에 갇혀 있으니까 어, 생명운동의 세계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대전환점을 만든 거예요. 전부 다 아시아를 위해서 다 준비를 했어요. 현장 준비도 현장 조사도 하고 다 사람 팀도 다 짜는데, 새로운 세계는요, 하나님이 준비를 하는 거예요. 모든 현장도 하나님 준비하고 사람도 하나님 준비하고 길도 준비하고, 아멘. 기도 응답도 준비하고. 자기 안에 갇혀 있으면요, 이 어마어마한 복음은요, 신비주의가 돼요. 자기 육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요, 하나님은 신비하신 하나님 맞는데 신비주의는 아니잖아요. 근데 자기 육신의 문제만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신비주의자가 된 거예요. 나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응답을 주고 싶어도 못 주는 거예요. 오늘 어떤 분이 제게 간증을 했어요. 사무실에서요, 불교 신자인데 이게 몸에 막 굉장히 몸이 나쁜 병이 있었는가 봐요. 예수 영접을 했는데 그게 그냥 단번에 해결됐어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그 사람 교회냐 그랬더니 지금도 불교가 안 돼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복음 전하는 게. 복음 전하는 나는 놀래지요. 한번 더. 복음 전하는 나는 놀랬는데 그 사람 인생에는 아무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예수를 영접한 정도가 아니고 삶에서 이십사 하나님의 삶 속에 예수님이 영접한 건 내 안에 온 거라면 삶 속에 주님이 오셔서 내 인생을 삶 속에 주님이 나를 살아주시는 거, 내 인생이 그분의 이야기가 되는 거, His story.
아멘. 그거를 한마디로 합치면 히스토리, 역사예요. 주님이 나를 사신 역사. 아멘. 그걸 가지고 기원전, 기원 후를 나누는 거예요. 비씨와 에이디로 나눈단 말이에요. 아멘. 예수님 오시기 전과 예수님 오신 후로 나눈다는 말이에요. 어, 영어로 써서 미안합니다. 어, 그래도 뭐 그건 국제적인 언어니까 그건 어쨌든요. 자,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 전체 운동이에요. 그러면 뭘 했냐? 어, 왜 오직 복음운동 한 거예요? 오직 복음운동. 그 오직 복음이 뭐냐면 생명의 법적인 은혜를 전달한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이루시는 거예요. 생명을 법적으로, 생명의 은혜를 법적으로 하나님이 보장하신 거라고 말이에요. 예수 십자가를 가지고. 그러면 첫 번째가 그 생명을 내가 받아야 되죠. 영접. 아멘. 자, 그러면 그게 오직 복음운동이에요. 그럼 왜 인간은 행복이 없죠? 율법. 죄 삯은 사망이니까요. 그럼 율법의 뿌리는 원죄, 자범죄, 원, 자범죄는 원죄가 뿌리가 있어요. 그 원죄 밑에 토양은 뭐냐면 죄와 사망의 법이에요. 그러니까 왜 인간은 행복이 없는가? 행복이 없을 수밖에 없죠. 죄 삯은 사망인데. 그 여러분의 얼굴에 좀 그 정도 펴져 있는 거는요, 여기서 벗어난 부분이, 여기서 빠져나온 부분이 여러분의 삶 속에 있어서 그렇게 얼굴이 펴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멘. 벌써 살 수가 없었을 텐데, 벌써 옛날에 인생 끝냈을 텐데, 농장 다리에서 떨어져갖고 열차에서 깔려 죽었을 텐데, 지금 우리가 이렇게 뻘뻘 살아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씩 조금씩 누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뭘 가지고? 삶을 가지고. 그래서 구원의 영접도 필요하지만 삶으로 이십사 시간 실제로 내 안에 하나님이 오신 것, 그거는 다 그건 구원이고, 그 구원이 삶 속에서 누려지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 오셔서 나를 사시는 이십사. 그거를 여러분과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이 이거 할 수 있도록 생명운동을 법적인 거니까 합법적으로 보면 주님의 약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조건 누리면 돼요. 그 성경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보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그럼 주님이 내 안에 오신 얘기가 아니잖아요. 지금 삶 이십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세계복음 하려고.
세계복음화를 놓치고 내 육신을 위해서 하는 거는요, 여러분 원하든 원하지 않든 무조건 여러분이 자기도 모르게 육신주의가 되고 신비주의가 돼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하나님을 내 인생의 마당새처럼 종으로 부려먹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 해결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의 생각 하나만 바꾸면, 하나님, 나도 세계복음화하면 안 될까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가지고 내가 증인되면 안 될까요? 하나님, 나도 증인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예를 들어서 애들이 영어 공부가 안 되게, 안 된다고 합시다. 하나님, 왜 나는 영어 공부가 안 돼요? 어떻게 하면 돼요? 무엇을 할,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세계복음화 때문에 누구 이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가지고 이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이요, 여러분에게 분명하게 답을 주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도 안 되는데 또 안 되면 왜 이렇게 했는데 안 돼요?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뭘 잘못하니까 안 되지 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질문하세요. 너는 왜 안 된다고 생각하지? 뭐가 잘못돼서 안 된다고 보지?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되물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혹시 이러이러 문제가 아닐까요? 하나님 주신 지혜가 생기거든요, 그때. 그러면 그래, 바로 이렇게 이렇게 안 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내게 답을 주실 수가 있어요. 세계복음화 때문에. 뭐 때문에요? 세계복음화 때문에. 그러면요, 그게 열리면요, 하나님이 그 글자나 하나님하고 소통되는 이 지혜와 지식과 총명, 현명 속에다가 하나님이 학문을 위해서 막, 막 바로 주시는 거예요. 다니엘에게 주시는 것처럼. 아멘. 지혜와 총명도 그냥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을 아는 계시의 영과 지혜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안 보이던 게 감춰뒀던 게 보여요. 뭐 하라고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고. 많은 풍성한 열매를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들리냐면, 여러분이 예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계복음을 해서 기도해서 하나님 주신 은혜, 은혜의 응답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아멘. 뭘 다른 걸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 돌린 게 아니잖아요. 아멘. 그거를 잘하는 거예요. 그거를 아주 기초에서 잘했던 사람이 있어요. 그, 그거 조금 했는데 보통 사람들의, 보통 사람들의 몇 배 응답을 받잖아요. 하는 일마다 일 등을 했으니까. 매번 일 등을 했으니까. 아마 지금도 일 등 할 거예요.
근데 그런 정도가 아니고 내가 해서 그런 결과가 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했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는데 내 이름으로 너희가 기도해서 하나님이 풍성하게 열매를 맺게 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게 하시려고. 그래야지 세계복음화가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얘기. 그러면 생각이, 생각을 기도로 바꾸라. 생각 자체가 기도다. 맞는 말일 수도 있고 틀린 말일 수도 있어요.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려요. 근데 생각이 내 삶의 문제라든가 내 생각이 완전히 하나님하고 맞춰줘야 돼요. 그거를 보고 그렇게 하려고 우리가 묵상을 하는 거예요. 한번 내 생각을, 내 문제를 멈춰놓고, 그런 눈을 감는 거거든요. 그래 놓고 하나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찾는 기도를 하는 것을 보고 묵상이, 묵상이라고 해요. 그 묵상은 뭘로 하는 거냐면 본질적인 걸 찾는 거예요. 질문. 아멘. 묻는 걸로 시작한 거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 내 삶이 이래요. 내 생각이 이래요. 내 마음이 이래요. 그런데 문제가 이렇게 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왜 온 거예요? 아멘? 왜 이래요? 이 질문을 시작하면, 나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요. 여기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그것이 묵상의 시작이고, 생각을 진짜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 계획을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의 계획으로 바꾸는 질문을 하는 기도가 묵상의 시작이고, 그게 여러분 인생이, 그거 시작되면 여러분 인생은 완전히 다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이 이 생명운동을 어디까지? 어디까지? 세계 땅끝까지 이거 할 테니까 하나님 나에게 기적이 날마다 일상이 되게 축복해 주세요. 오늘 목사님이 세계어, 세계복음을, 생명을 사는 세계화의, 생명운동의 세계화를 에다가 내 인생을 맞추고 기도를 하면 기적 같은 일들이 일상이 된다고 했는데, 나도 그건 누려서 사람 살리는 인생, 그 인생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복음화, 보좌화, 성령의 권능화, 세계화. 그 다음에 미래화. 미래화는 뭐죠? 후대화도 돼요. 아멘. 시대에 대한 미래란 준비도 되고 그 일에 우리 후대가 하나님 쓰임을 그걸 위해서 기도하면 여러분 후대를 다 살릴 수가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이 계속 하시면서 글자 말고 설교 말고 여러분의 삶을 가지고 한 기도와 응답을 가지고 그걸 포럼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 후대와 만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간증하면 가르치는 게 아니고 간증을 하는데 그게 대언이잖아요. 작은 거, 안 됐는데 된 거. 잘 됐다는 얘기만 하면 다른 사람이 상처받죠. 근데 안 되는데, 이런 부분이 안 되는데, 내가 꼭 그랬다는 얘기도 할 필요도 없어요. 어떤 사람이 이런 문제가 안 됐었는데 이렇게 기도를 했더니 참 나 나밖에 모르고 나도 그렇게 살았는데 이렇게 생각 하나를 고쳤더니 그리고 했더니 묵상이 시작되고 말씀이 삶 속에서 이십사가 되기 시작했다. 너는 나보다 훌륭하기 때문에 너는 더 잘할 수 있다. 하나님 영접하고 삶 속에서 이십사가 되도록 내가 너를 좀 같이 기도해 줄 테니까 같이 할 거니? 같이 했으면 좋겠어. 내가 너가 이거 완전히 이기는 거를 잘 누릴 수 있을 때까지 잠깐만 도와줄 거야. 그 다음에 네가 일어서서 네가 또 다른 사람을 도와야 돼. 아멘. 사명을 주는 거죠. 그래서 묵상의 시작은 뭘로, 뭘로 하는 거다? 모든 생각, 마음, 말, 행동, 바라보는 거, 모든 거, 내 인생의 모든 문제, 모든 사건, 모든 갈등, 모든 위기, 모든 거를 전부 다 삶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십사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오셔서 내 삶을 사시도록 질문으로 시작하는 것이 묵상의 시작이다. 그것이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진짜 이유다. 그래야지 생각이 진짜로 하나님의, 하나님하고 맞는 이십사가 될 수가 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 이 말을 어렵습니까? 어렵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면 안 돼요. 안 하는 거죠. 만약에 어렵다면 여러분이 안 하는 거예요. 몰랐죠, 처음에. 사무엘이 몰랐어요. 그래서 모르니까 사람이 부른 줄 알고 사람 앞에 갔어요. 엘리 제사장님 부르셨어요? 아니. 또 엘리 제사장님 부르셨어요? 아니.
엘리사님 깜짝 놀란 거죠. 아, 하나님 불렀구나. 그 물음, 그 물음이, 그 물음이 없었으면 사무엘은 망하는 거예요. 한번 그 두 번 물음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시대의 대언자가 된 거예요. 아멘. 이제 하나님이 너를 부르는 거니까 이번에 부르거든 종이 여기 있사오니 말씀하시옵소서, 종이 듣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라. 그리고 그때 하신 말씀을 한마디도 빼놓지 말고 나한테 그대로 전달을 해야 된다. 가감없이. 거짓말하면 네가 저주를 받기를 원한다. 그날 이후로. 어린 아이잖아요. 그 질문 두 번을 했는데 하나님이 땅에 떨어지지 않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끝난 거예요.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러니까 내가 필요 없는 거요. 내 이름도 필요한 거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필요한 거요. 내 계획도 필요 없어요. 내 모든 내 자존심 그런 거 다 개줘도 돼요. 그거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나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리스도 사람으로 삶 이십사를 해서 인생을 성공시킬 수 있도록 제자를 한 사람 한 사람 세우는 사람이에요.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고 천명사령관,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묵상 기도의 새로운 시작이 시대가 열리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묵상의 시작은 내 삶을 가지고 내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인생을 사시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내, 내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안에 있어서 그 말씀이 무엇을 구하든지 응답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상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고, 사무엘처럼 떨어지지 않는 말씀으로 사람을 축복하는 전도자 인생으로 세계복음화의 새로운 운동에 귀중한 일꾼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